예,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지금은 신성의 방에서 이제 신성의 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신성의 방에서 이제 보고 듣고 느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행에 관련해서도 대단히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듣고 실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보고 듣는다는 것은 머리에 있을 때는 그 보는 것은 눈에서 보고 듣는 것은 이제 귀로 듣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영혼의 진화가 도저히 안 일어난다는 거죠. 오히려 이제 대상에 떨어지고 나쁜 소리 들으면 화나고 나쁜 거 보면 눈을 찌푸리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무명촉으로 보는 거거든요. 눈에 이제 신경과 귀의 신경으로 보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가슴으로 보고 듣고 느낀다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의식을 이제 특히 이제 신성의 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의식을 이제 신성의 방에다 두면은 이제 그 신성의 방에서 이제 보고 듣고 느끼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마음에 있는 곳에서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귀에 귀가 있다고 소리를 듣는 게 아니고요. 귀를 통해서 듣는 거는 우리의 이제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가슴에다 두면, 물론 소리는 이제 귀로 해서 들어오지만 그것이 최종 목적지는 이제 마음이 있는 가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귀로 듣는 것 같고 눈으로 보는 것 같은 거에 우리가 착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마음을 평상시에 보통 사람들은 이제 가슴 명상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머리에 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하고 눈하고 귀는 가까이 있으니까 마치 귀로 보는 것 같고, 귀로 듣는 것 같고 눈으로 보는 것 같지만, 눈으로 보고서 이제 머리에 있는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가슴에다 두면은 가슴에서 이제 눈을 통해서 가슴에서 보고 귀를 통해서 가슴에서 이제 듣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수행에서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느냐. <clears throat> 이때는 이제 우리가 명촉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명촉은 우리를 이제 깨달음으로 지혜로 인도하지만, 우리의 신경계통에 의한 감각기관들은 우리를 무명으로 이끌어요. 그래서 그걸 무명촉이라고 그래요, 불교에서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마음의 촉은 우리를 이제 무명이 아닌 밝음의 세계, 지혜의 세계, 깨달음의 세계로 인도한다. 그래서 그걸 명촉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보고 듣고 느낀다는 것은 뭐냐면 느끼는 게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별도로도 있을 수 존재하겠지만 보통 우리가 이제 볼 때 느끼는 거 이렇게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들을 때 느끼는 거 이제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면 보고 듣고 느낀다는 것은 보는 것에 대한 느낌, 듣는 것에 대한 느낌을 우리 이제 <clears throat> 그 신성의 방에서 이제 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신성의 방에서 이제 우리가 의식을 두면 그러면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명촉이 발달하신 분 같으면 신성의 방에서 있으면 보는 것 같지가 않고요. 이게 우리 의식에 이렇게 바깥 세상이 이렇게 들어와 앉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마치 우리가 거울이면 거울에 비춰지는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우리가 만약에 호숫가에 물이라 그러면 물 안에 이렇게 이제 산도 비추고 이제 호수도, 그 하늘도 비출 거 아닙니까? 구름도 비추고, 마치 그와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본다는 느낌이 아니고요. 보고 듣는 느낌이 아니고 비춰지고 들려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가 좀 눈과 귀는 능동적으로 좀 이렇게 능동태식으로 보고 듣는 거라고 여겨진다면, 이 신성의 방에서는 수동태처럼 보여지고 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는 유위법이고 하나는 무위법이겠죠. 저절로 들려지고 저절로 보여지고 저절로 비춰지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의지의 작용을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해인삼매하고도 이제 연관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이렇게 비춰지는 거예요. 해인삼매는 삼라만상이, 우리가 삼라만상한테 이렇게 의식을 뺏기는 게 아니고 우리 의식 안으로 이제 들어앉는 거예요. 이게 대단히 달라요. 수행인하고 비수행인의 차이가, 내가 사물을 쫓아가느냐 아니면 사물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서 비춰지느냐, 요것이 또 수행인과 비수행인의 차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가슴으로 보는 건 어떻게 보는 거냐, 수행 차원에서 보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수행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그냥 이 신성의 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여지고 들려지는 걸로 끝나요. 그러면서 또 편하죠. 편하고 이제 대상에 떨어지지 않고 이제 요런데, 여기서 이제 더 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에너지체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활성화시켜 줘야 되거든요. 내면에 있는 또 다른 나를, 몸 안에 갖춰진 또 다른 나를 눈과 귀를 열어줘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그걸 뭐 혼의 눈과 귀를 열어준다고 얘기하는 데도 있고요. 우리의 이제 그 영혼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백은 이제 우리가 이제 죽으면은 그냥 이렇게 땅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그거를 빛의 단계로 끌어올려서 우리의 몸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게 이제 이제 수행하는 사람들의 이제 의무이기도 하죠. 이제 사실은 그게 이제 제일 어려운 건데, 수행에 몇 가지 꼭 달성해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그 백을 이렇게 이제 그 순수한 그 물질의 백이 아닌 빛의 백으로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것을 이제 그 땅에다 두지 않고 하늘나라로 이제 가져가면 이제 그 여러분이 이제 죽었을 때 이제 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것에 이제 눈과 귀는 그럼 어떻게 열어주는 거냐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볼 때, 이제 우리 이제 그 신성의 방에서 이렇게 이제 의식으로 이렇게 이제 예를 들면 어떤 그 색을 본다, 아니면 뭐 그 나무를 본다, 꽃을 본다 할 적에 그 느낌을 보셔야 돼요. 느낌. 그러니까 단순히 사물의 형태를 보는 게 아니고요. 그 생과 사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밝음과 어둠을 느끼셔야 돼요. 예를 들면 꽃을 본다 하면은 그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막 발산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눈으로 보면은 그냥 형태만 보여요. 색만 보이고 기운이 안 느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의 이제 그 혼에다가 이제 우리의 그 눈과 귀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려고 그러면 그 꽃을 볼 때 여러분이 에너지가 막 이렇게 발산하는 걸 느끼셔야 돼요. 이걸 이제 가슴으로 보고 느낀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건 형태를 보는 거죠. 꽃을 보는 거죠. 근데 이 가슴에서 보는 거는 꽃을 보는 게 아니고요. 꽃은 자동적으로 보여지는 거고, 거기에서 그 꽃이 발산하고 있는 기운을 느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낙엽을 보신다 그러면은 그때 낙엽에서 기운이 이제 그 확장되는 게 아니고 수축해 들어가는 이런 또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이것이 이제 가슴에서 본다는 의미예요. 눈으로는 형태를 보지만 가슴으로는 여러분이 에너지의 발산과 에너지의 응축을 보셔야 돼요. 에너지는 생멸을 하잖아요. 그래서 생할 때는 에너지가 발산이 돼요. 그다음에 멸할 때는 다시 에너지가 응축이 돼요. 그래서 산 거와 죽은 거를 볼 때도 여러분들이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걸 볼 때도 그 기운의 확장과 기운의 수축을 보셔야 돼요. 자꾸. 그러시면은 그 잡념도 없어지고 가슴이 뿌듯해지면서 우리가 진짜 해야 될 일을 할 때는 내면에서 아주 그 충만함이 올라와요. 그러나 눈으로 보고 그럴 때는 이제 자꾸 좋은 거 보면 갖고 싶고 나쁜 거 보면은 막 이제 그 멀리 도망가고 싶고 이제 이래서 이게 이제 수행하고 전혀 동떨어진, 불교에서는 그 이제 대상이 떨어진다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기운을 느끼기 시작하면 뭐 하루 종일 있어도 햇볕을 보고 햇볕의 그 생명의 환한 그런 어떤 걸 보시면서 동시에 또 그림자 부분의 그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느끼셔야 돼요. 기운의 차이를. 이러면 아주 남들은 보면 뭐 그냥 있는 것 같은데 그 수행자로서는 아주 그 수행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꼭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눈으로 봐가지고는 그 형태하고 이름만 느껴지지 그런 기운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슴으로 듣는다는 건 뭐냐 하면, 여기서도 이제 예를 들면 그 소리를 듣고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자동차가 이렇게 이제 고개를 올라갈 때는 그 소리를 가만히 들어보면, 그 막 그 에너지가 이렇게, 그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밀치고 올라가는 힘이 느껴져요. 소리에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려갈 때 이제 브레이크 잡는 소리를 들어보면 막 이렇게 그 속도를 줄이는 느낌이 있죠. 느낌으로 느끼시라는 거예요. 듣고 느끼시라고. 그 에너지에, 그 올라갈 때 막 이렇게 폭발적으로 하면서 저항에 이렇게 그냥 막 힘으로 올려 붙이는 그런 느낌이 여러분 가슴에 느껴져요. 또 내려갈 적에는 브레이크 밟으면 내려갈 때 막 가속이 되는데 그걸 이제 감속을 시키는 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그 에너지가 이렇게 막 제동 거는 느낌이 이렇게 가슴에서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면 그 지나가는 짐승의 소리를 들어도 여러분이 저것이 즐거움이면은 여러분들 가슴에서 이제 즐겁게 느껴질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막 무슨 아파서 낑낑대는 소리 같으면 그 아픔이 그대로 가슴으로 느껴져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이제 그 내면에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의 이제 귀를 열어주는 거예요. 귀를. 그래서 여러분이 내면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사람을 깨워줘야 되는데 그 사람의 눈과 귀를 열어주는 건 이렇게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몇 번이라도 자주 들으셔가지고 수행에 많은 참고가 되고, 수행에 그냥 마음만 닦는 수행이 아니고요. 그 마음이 나중에 내가 이제 이렇게 죽었을 때 가지고 있을 몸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요 두 가지를 지금 현재 불교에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약하죠. 너무 깨달음만 이제 강조하는데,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이 정신이 이 육체를 가졌을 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지금 얘기한 그런 내면의 사람한테 귀와 눈을 개발해주는 수행법을 여러분들이 잘 수행을 하셔가지고 내면의 눈과 귀를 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